사랑하는 우리들의 교회 여러분, 어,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 같이 오늘 묵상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는 언제나 삶의 정답을 찾는 것 같아요. 제가 일박 이일을 다시 보는데 거기서 김씨라는 사람 있죠? 강호동이 물어봤습니다. 십 년 뒤 자기가 만약에 십 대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하고 싶냐라고 이제 강호동이 김씨에게 물어보니까 김씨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기는 수학을 공부하고 싶다. 그 이유는 사람과 살다 보니까 언제나 명확한 답을 이렇게 원하고 또 보여줘야 하는데 우리 인생이 정확한 답을 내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자기는 수학이 정확한 답을 내려주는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아서 그 도구인 것 같아서 자기는 수학을 좀 더 배우고 싶다 뭐 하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어, 여러분들은 혹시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명확한 답 그리고 확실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삶과 행동을 하고 계십니까? 어, 저에게도 뭐 똑같이 물어본다면 내가 하는 일에 대한 확신과 또 명확한 그 이유와 타당성을 가지고 내가 내 삶을 살아가고 또 교회를 뭐 교회 앞에 서고 하는 것들을 한다면 어, 저 역시도 백 퍼센트라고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또 매 순간 우리의 선택에서 또 저의 선택에서 여러분의 선택에서 명확한 답을 우리가 언제나 가지고 그런 일들을 어떤 일들을 시작하는 것은 매우 어렵지 않은가? 네, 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떠십니까? 저희가 잠언을 계속 보고 있어요. 오늘은 사실 잠언 이 장 일 절부터 이 장의 끝까지의 말씀, 이 장이 이십이 절까지에 있는데요. 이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과 함께 묵상할 때 이 본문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나눈 이 묵상을 들으시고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어, 또 제가 발견하지 못한 묵상들을 혹은 제가 느낀 그 묵상의 그 깊이들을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하고 오늘 한 구절을 가지고 그 제가 경, 그 느낀 그 묵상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 이 이 장을 소개하려고 해요. 저는 이 장 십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어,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 장 십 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곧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아멘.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는 언제나 명확한 답을 원합니다. 그리고 그 명확한 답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고 싶어해요. 우리가 잠언과 욥기, 시편, 성경 말씀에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지혜란 무엇이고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사는 사람이냐 라는 것. 근데 우리가 묵상 모임을 하면서 잠언을 보면서 지혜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우리의 인생의 정답을 알려주고 있죠. 지혜가 어떻게 정답을 알려주고 있을까요? 일 장에서 말했듯이 지혜가 광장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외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면 평안할 것이고 너희가 너희에게 다가오는 그 위험에서 내가 너네를 건질 거야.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명확한 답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의 하나님, 지혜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는 그 지식으로 살아가면 평안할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지혜를 가지고 확신하며 사는 삶에서 이것이 과연 정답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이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인가? 우리가 분별을 할 줄 알아야, 구별할 줄 알아야 우리가 확신을 더욱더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시간에도 몇 번 이야기했는데 알파고라는 그 프로그램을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인공지능을. 그래서 세계에서 어, 바둑 프로그램을 만들어줬고 어쨌든 딥러닝으로 해서 뭐 지식을 습득하고 해서 더 많은 지식과 앞에 일들을, 앞에 그 수들을 예견하는 그 알파고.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그 당시에 공격적으로 바둑을 잘 둔다고 했던 이창호라고 하는 선수가 알파고에게 내리 세 번을 지게 되죠. 그리고 한 번의 패배를 겪고 다시 한 번 이창호를 이긴 후에 이제 그 프로그램은 사라집니다. 어떻게 보면요, 알파고는 너무 명확한 답을 알고 있어요. 이 바둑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경우의 수에서 어떤 것이 가장 옳은 그 수인지를 알파고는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알파고가 가지지 못한 딱 한 가지의 그 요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눴던 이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감정입니다. 십 절에서요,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라고 네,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내가 지금 결정한 이 일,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선택한 이 길이 바른 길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그 요소는 무엇이냐면 바로 감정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지금 하는 이 일이 내 감정으로 비추어 봤을 때 바른지 아닌지 아니면 내가 명확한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알파고는 경우의 수를 가지고 확실한 정답을 가지고 있지만 그 길에 대해서 즐거움이나 기쁨을 느낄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창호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은요, 내가 정확한 그 이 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는 없지만 그 길을 선택함으로 인하여서 내가 느낄 수 있는 감정, 예를 들어서 그 네 번째 대국이었을 거예요. 그 몇 번째 바둑돌에서 이창호 구단이 내렸던 그 한 수, 이창호 구단이 어디까지 내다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한 수로 인해서 알파고를 이길 때, 알파고는 이전에 세 번을 이겼을 때 기계적으로 이겨서 그것이 알파고 자신에게 어떠한 그 감정적인 요소를 전혀 줄 수 없었지만 이창호 구단은 자신이 사실은 미지수이지만 한번 내던졌던 그 수로 인하여서 그 대국을 승리할 때 자신뿐만 아니라 그 대국을 함께 준비했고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기쁨을 느낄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티비나 또 스스로가 보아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과연 무엇이 정답인가 고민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감정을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때 여러분들이 어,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고민될 때 여러분의 감정을 살펴보세요. 하나님의 뜻 안에는 즐거움과 평안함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길 가운데 서실 때 두려움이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두려움보다 더 깊숙한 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즐거움과 평안함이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고 있, 인도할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삶의 감정으로 즐거움과 또 평안함과 안전함과 담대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잠언 이 장은요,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장입니다. 이제 좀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 장을 읽으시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혜를 통하여서 어떤 유익을 주시는지를 묵상해 보시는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혜가 우리에게 즐거움과 감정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 잠언 이 장을 읽으시면서 같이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도 발견해 보시고 그 외에 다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유익을 발견하는 우리들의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비록 우리가 두려움과 또 불확실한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따라갈 때 즐거움을 준다라고 하는 것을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나는 그 두려움과 불확실 속에서 과연 어떠한 답을 가지고 어떠한 답을 결정하고 살아가는가 돌아보게 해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답을 결정하고자 할 때 우리의 감정을 살펴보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보이신 뜻이 우리 안에 즐거움이 되고 또 평안이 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정적인 요소를 발견하여서 기쁘게 하나님을 따라가고 그 다음에 평안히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은혜로 살아가게 하신 주님, 내일과 우리 계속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즐거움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감정의 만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꼭 잠언 이 장 묵상하시고 주무시면 좋겠습니다.